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지난 일 일 서울시 서초구에 위치한 팔레스 호텔 다이너스티홀에서 선한문화창조본부는 제일 회 동성애에 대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각 분야 인사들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앞서 일 부 예배에서는 변충진 목사의 사회로 진행됐으며 기도회는 송정민 목사가, 성경 봉독에는 이동우 목사가 순서를 맡았고 설교에는 최석우 목사가 하나님의 명령과 사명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기도를 대표해서 기맥위원장으로서 그래서 하나님의 이 운동이 많이 확산되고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
최 목사는 하나님께서는 지상에 있는 우리에게 문화사역에 대한 명령을 내리셨다며 그 명령을 받들어 우리는 이 땅에 선한 문화를 창조하고 확장하는 데 앞장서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고 성경의 권위를 상실케 하고 악한 문화들이 이 땅에 활개를 치려고 하고 있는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기에 오늘 선한문화창조본부에서 무너지고 상실된 문화를 하나님이 친히 왕이 되시고 주님이 친히 다스리시고 통치하게 하시도록 사명을 감당코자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원정장 창조 문화.
이어 이규복 목사의 광고와 허필요 목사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이 부 포럼에서는 최석우 목사의 개회사와 허필요 목사의 환영사로 막을 열었으며 탤런트 이지영 집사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패널로는 박서영 법무사, 주대준 박사, 길원평 교수가 자리했습니다.
논쟁은 이 막연함 때문에 이미 두려움이 조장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박서영 법무사는 동성애, 소수자 인권보호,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한 고찰이라는 주제로 연설을 준비했습니다.
결국 기독교인들이야 일반 국민에게 처벌에 대한 두려움을 조장시켜 신앙과 정신에 따른 동성애 반대 의사 표현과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입니다.
박 법무사는 동성애 논쟁의 진정한 쟁점은 사생활 보호권으로서 선택의 자유가 아니라 동성애 자체가 보호할 가치가 있는가 하는 가치 판단의 문제라고 지적했으며 가치의 우선순위 결정에 있어서는 반드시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신 하나님께 의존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둘째, 동성애자들은 도덕적
년 초에 포항에 있는 선린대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작성하는 기독교 대학교에 학교가 어려워가지고 전임 총장님과 시행을 받고 학교가 선한 사마리아인을 양성한 학교가 그래도 역풍을 맞아서.
이어 주대준 박사는 차별금지법에 관한 간담회라는 주제로 연설을 시작했으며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에 관한 국회의 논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주 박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과 같이 입법을 하고자 하는 정치인들의 생각과 행동이라며 정치인들이 합의 결론을 도출해 제정된 법안을 입법하게 된다면 실로 큰 위기 상황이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길원평 교수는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연설의 운을 띄웠습니다.
이성애, 이 남녀의 성관계. 양성애는 두 개를 다 하는 겁니다. 남자분하고 여자분하고. 그러니까 성적 지향하고 두 개를 다 합친 거예요.
길원평 교수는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동성애에 대한 모순점을 지적했으며 대부분 오해하고 있는 동성애에 관한 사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성적으로 어디를 향하느냐. 그래서 동성을 향하느냐, 여성을 향하느냐. 이렇게. 동성애라는 이유는 제일 먼저 킨제이라는 분이 했는데 이 킨제이는 자신이 양성애자입니다.
길 교수는 동성애는 선천적인 것이 아니며 충분히 치료할 수 있다라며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동성애를 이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소신을 가지고 있었는가 하면 동성애, 어린이, 근친, 동
끝으로 포럼은 질의응답 시간과 감사패 전달식 후에 모든 행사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하야방송 뉴스의 조신규 기자였습니다.